아파트 브랜드 린으로 유명한 우미그룹이 과징금 폭탄을 맞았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최근 우미에 사백팔십삼억 칠천구백만 원의 과징금을 부과하고 핵심 계열사 우미건설 법인을 검찰에 고발하기로 했다. 문제의 핵심은 오천억 규모에 이르는 일감 몰아주기. 우미는 과거 공공택지 경쟁에서 계열사를 동원한 일명 벌떼 입찰로 공공택지를 쓸어가는 식으로 세력을 키웠는데, 이에 대한 비판 속에 엘에이치가 이천십육 년 주택건설 실적 삼백 세대라는 일 순위 기준을 신설하자 아예 그룹 차원에서 조직적으로 계열사 지원, 동원에 나선 것으로 의심받는다. 공정위에 따르면 우미는 실적이 없는 다섯 개 계열사를 비주관 시공사로 입찰 과정에 끼워 넣었다. 심지어 건축공사업 면허조차 없는 회사도 포함시켰는데 실제 일은 우미 직원들이 대신 처리하며 실적만 채워준 방식. 이 다섯 개사는 이 공사를 발판으로 연매출 오백억 원대 중견사로 성장했다. 특히 사실상 창업주 일가 회사인 우미에스테이트가 직접적인 수혜를 입었다. 이 회사는 설립 사 개월 만에 팔백팔십억 원 공사를 배정받았고 오 년 뒤 지분 매각으로 백십칠억 원 차익을 챙겼고, 공정위는 이를 특수관계인 부의 이전, 즉 이 세 실적 키우기 위 전형으로 규정했다. 한편 이번 과징금은 건설사 제재 중 역대 두 번째 규모로 우미건설 작년 영업이익의 삼분의 일을 넘는 수준이다. 여기에 검찰 고발로 사법 리스크까지 더해졌다. 공정위는 이번 조치가 건설사의 반칙 관행을 끝내고 시장의 공정거래 질서가 자리 잡는 계기가 되길 기대한다 고 밝혔다.